판교 어, 쿠데타, 그러니까 내란에 직접적으로 중앙선관위 들어가서 직원들 체포하고 비원 벙커 압송해서 고문하려고 했던 어, 소령 세 명을 중령으로 진급을 시켰어요.
이, 응.
심지어 어, 노상원과 문상호, 김봉규라는 대령이 안산 상록수역에 롯데리아 아니고 인근에 위치한 투썸 플레이스에서 대면해서 계엄 선포 시 할 일이라는 임무와 수행 방안이 명시되어 있는 것들을 서로 나눠 가졌어요. 그러니까 박재규, 권혁기, 이영호 소령입니다.
그 받은 사람 이름이 뭐라고요? 혹시 이것과 관련해서 국방부와 질의 응답이 있었나요?
사실은 일고의 가치도 없다는 식으로 이렇게 무시 전략을 예, 일관하고 있습니다.
어.
지금 안규백 장관이 지휘하는 국방부가요.
네네.
와, 군의 자원을 평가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십이월 삼일에 내란 사태예요.
그게 핵심이죠.
내란 사태 때 이 사람들이 정말 자기 진급을 위해서 국민을 죽일 수도 있었던 음. 일로 나서냐 마냐 하는 절체절명의 상황이 인사에서 빠지면 뭐로 평가합니까?
맞습니다.
어, 이거 안규백 장관 다시 봐야 되겠는데요.
와.